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십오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쌍방울 김성태 지금 공항에 귀국한다고 첫 새벽부터 많은 취재진들이 아, 나가서 취재 중에 있습니다. 이재명이는 김성태를 만난 적도 없고 쌍방울을 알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아, 본인은 뭐 내이 정도 사이 먹은 기억밖에 없다고 그럽니다. 김성태가 아, 귀국하기 전 기자들에게 아, 자기는 이재명을 만난 적이 또 자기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재명이 때문에 지 인생이 쪽이 났다, 박살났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근데 둘 다 거짓말입니다. 쌍방울이 북한에 대북 송금한 거, 그거는 다 이미 언론을 통해 밝혀지지 않습니까? 쌍방울의 법인카드를 이재명의 최측근 이하영, 그것도 부지사입니다. 경기도 부지사가 그 카드를, 법인카드를 지멋대로 끊어 썼습니다. 자, 이걸 이재명이 모른다면 이재명이가 바보입니까? 이재명만큼 똑똑한 인간은 없지 않습니까? 치밀한 인간. 근데 그게 이하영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쌍방울과 거래해서 법인카드를 받아서 맛있는 거 쳐드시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심지어 북한에까지 돈을 보냈습니다. 자, 이재명이가 이거 몰랐습니까? 몰랐다고 하면 이재명은 천치바보입니다. 근데 천치바보가 아, 민주당 대한민국 제일야당에 대표할 수 있겠습니까? 천치바보가 대통령 선거 나와서 대한민국 대통령 되겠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김성태와 이재명 두 인간은 다 국민을 상대로 사기치고 있습니다. 김성태는 귀국하면은 다 불어야 됩니다. 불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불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저 김성태는 약간 머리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깡패들이 아주 천재적 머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단순 무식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김성태가 들어오면은 이재명이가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다 막아줄 테니까 너는 막 나만 믿어 했는데, 믿었더니 완전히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게 아니라 발이 다 쪼개지고 있습니다. 김성태는 귀국해서 검찰에 송치되고 아, 구속영장 청구되고 이 주 동안 변호인 접견과, 접견과 뭐 일체 접견이 없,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검찰이 김성태의 범죄 사실, 쌍방울의 범죄 사실을 딱 까놓고 지금 준비해 놓는 게 엄청납니다. 그러면 김성태는 하나 둘 보고 있다가 <clears throat> 불어야 돼요. 불고 난 뒤에 이제 이재명이가 소환됩니다. 자, 이재명이가 이제 소환되면은 이재명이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면은 하늘을 가릴 수 있다 생각했는데, 아, 역시 진실은 침몰되지 않는다. 내가 진리와 진실과 싸운 내가 인간이 어디 있었다. 이제 이재명이가 감옥을 가게 되기 전에 그런 말을 하게 될 날이 곧 오게 돼 있습니다. 이재명이만큼 악랄하고 아주 야비하고 완전히 저 백년 모은 여우 같잖아요. 생긴 것도. 백년 모은 여우 야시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인간이 이겨요. 정의가 이겨요. 그래서 이재명의 이제 생명도 또박또박 째깍째깍 초를 다 주고 있고 민주당의 운명도 초를 다 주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아, 대한민국은 진실은 승리하고 어둠은 사라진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런 걸 믿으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아랍에미레이트 가서 삼십칠조 원에 대한 엠오유 확정이 됐습니다. 아, 대단한 일을 했습니다. 대단한 일. 이런 경제 빙하기에 삼십칠조 원을 엠오유를 체결하고 경제 협력을 이룬 윤석열 대통령에게 오천만 국민은 박수를 보내야 됩니다. 각 신문의 사설에서 국가정보원 대공수사권 경찰로 넘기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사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국가정보원의 대공수사권을 경찰에 넘기면은 대한민국 간첩 잡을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왜 없냐? 창원, 진주 간첩 잡고 있는 게 금방 간첩을 잡는 게 아니고 거의 간첩 잡는데 내사하고 조사하는 게 십 년이 걸렸다, 십 년이. 그리고 이것들이 다 동남아 가고 어디 해외 나가서 간첩 접선하고 옵니다. 근데 해외에 지금 지부를 갖고 있고 그 망을 갖고 있는 것은 국가정보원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정보원의 간첩 대공수사권을 다시 복원시켜서 간첩을 지금부터 잡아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이전에 국가정보원이 간첩 수사를 한 게 스물여섯 건인가 수사를 했고 했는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세 건밖에 없댔어요. 왜? 간첩을 잡지 말라고 계속 온갖 정치적 압박을 하는데 국가정보원에 누가 간첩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다 밝혀갖고 문재인을 여적죄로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왜? 간첩을 못 잡게 만든, 방해한 이 모든 책임을 문재인에게 물어야 됩니다. 문재인은 왜 이런 짓을 했는지. 그래서 사상범으로도 뭐 어떤 형법, 헌법, 법이란 법은 다 동원해서 문재인을 처벌해야 된다. 반드시 처벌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이 국기가 기반이 무너집니다. 대한민국은 반공을 기반으로, 간첩 잡는 걸 기반으로 해서 건국한 나라입니다. 근데 간첩이 지금 대한민국 기초 기반을 여러 군데서 지금 허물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그래서 국가정보원 안에도 간첩이 있다. 국가정보원은 내부에 있는 간첩부터 잡아서 국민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내부에 틀림없이 박지원이 깔아, 서훈 깔아, 간첩을 엄청나게 심어놨습니다. 이 다 잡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국가정보원장 할 때 국가정보원을 얼마나 약화시켰는지 그것도 국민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세계 어느 나라든 간첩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또 그 산업 스파이, 산업 스파이도 뭐 지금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중국이 바로 코앞에 있어갖고 한국 기술을 중국으로 다 빼돌리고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세계 최초 기술, 그걸 개발한 사람들을, 개발한 그 업체 기술을 중국으로 팔아넘긴 일당, 아, 네 명인가 오늘 구, 뭐 구속했다는데 이게 구속이 되, 될 일인가?
그 산업계에서 피와 땀과 눈물로 그걸 개발해서 겨우 이제 산업화 양산시키고 있는데 그걸 중국에 팔아버리면은 그 업체는 하나만 해요. 왜 하나만 해요? 짝퉁이 나오니까 짝퉁입니다. 중국 놈들이 맨날 짝퉁 만들어서 막 그냥 막 양산시켜버려요. 대량 생산하지 않습니까? 중국 공산당 저런 인간들이 양심도 없는 인간들입니다. 산업 스파이든 정치 스파이든 이 간첩을 잡지 아니하고는 우리나라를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정보원을 정치 간첩과 산업 간첩을 잡아낼 수 있게끔 역량을 강화시켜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국가정보원 안에 있는 전 직원 전수조사해갖고 간첩 혐의가 있고 있는 인간, 신분이 불확실한 인간, 김대중, 노무현, 어, 그리고 문재인 때 그 국가정보원에 들어온 인간, 이런 인간들은 철저하게 조사를 해갖고 간첩 혐의가 있으면은 일단 국정원 밖으로 내보내야 됩니다. 그런 일부터 시작해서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뭐 라임 옵티머스 사건 재조사한다 그래요. 해야 됩니다. 신라젠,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 그 이철 다 해야 됩니다. 다 해야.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윤미향이 지금 보좌관도 지금 간첩이라고 나타났지 않습니까? 윤미향 보좌관이 지금 저 쉼터 숙소 정의연대 그 위안부 할머니 마포 쉼터 숙소 그 소장이 자살해 죽어갖고 수사가 종결됐지 않습니까? 그거 재조사해야 됩니다. 틀림없이 제가 볼 때는 그 지금 보좌관 간첩, 그 간첩이 살수를 동원해서 쉼터 소장을 죽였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왜 그러냐? 사람이 자살하는데 보통 목을 매달아 죽지, 이 자기가 줄을 당겨 목을 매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남자도 힘들어요. 근데 그 여자가 그렇게 죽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그 지금 검찰은 그때 수사했던 경찰들도 재조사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 수사했던 놈들이 수사가 일반인이 생각해봐도 칼로 아예 뭐 자해를 하지 않았고 목을 매서 죽었다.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쉼터 소장이 자살해 죽을 이유가 없어요. 쉼터 소장이 뭐 돈을 해먹었겠어요? 뭘 해먹겠어요? 해먹으면 윤미향이 다 해먹었는데. 그런 일부터 문재인 오 년은 악마의 마귀의 오 년 같아요. 온 곳에 범죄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범죄자들과 얽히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이런 나라를 만든 문재인, 저 진짜 마귀 같은 마귀. 이재명도 마귀 같고. 근데 이런 인간들 반드시 철저한 수사를 해서 이 땅이 마귀가 사는 땅이 아니고 인간이 사람이 사는 땅임을 윤석열 정부는 국민들에게 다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앞으로 절대로 공산당과 가까이 지내는 자, 지낸 자들하고는 절대로 같이 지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윤석열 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민주당을 밀어야 됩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 아랍에미리트의 어, 국빈 방문을 마치고 지금 스위스 다보스 포럼 어, 개최지로 왔는데, 다보스 포럼에서도 좋은 정치적, 어, 경제적 어, 결론이 나기를 기대합니다. 어제는 우리 강 목사님과 애국자 분이 또 밤을 지켰습니다.
예, 아침 일찍 우리 송화재 아침에 또 출근해서 문을 열고 있고, 오늘 곽영경 티비가 지금 오는 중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